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잡한 문법을 이해하는 단순한 원리 원포인트문법 시간입니다. 저는 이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영어원서 리딩 전문가 이수영이고요. 오늘 Basic Point 세 번째 강의, 동사 의미에 집중하라 라는 내용을 가지고 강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금까지 강의에서 영어는 그림에서 시작된 언어다. 그리고 그러한 특징 때문에 영어의 어순이 어떤 행위자로부터 출발해서 그냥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되는 어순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죠. 즉 이런 그림 자체가 원래 영어의 어떤 기원이었었고 이것이 시대가 지나고 사회가 바뀌면서 글자로 바뀌기는 했으나 그 글자가 나열되는 방식, 어순은 무엇이다? 이렇게 행위자, 어떤 주인공을 딱 잡고 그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되는 어떤 그런 어순을 가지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 이것이 그대로 나열되면서 어떤 관사라든가 전치사라든가 어떤 격변화, 변화가 살짝 살짝 되기, 되기는 하지만 어쨌든 요런 순서대로 어순이 나열되게 된다. 한마디로 행위자로부터 출발해서 그냥 가까운 순서, 시간적, 공간적, 논리적, 인과적으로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되는데, 즉 행위자, 동작, 대상, 상황정보 순으로 어순이 나열되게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글자를 보면서 반대로 이 그림을 구현해내는 것이 어떤 영어 문장을 이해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요, 어, 행위자, 동작, 대상, 상황정보 이것이 마치 꼭 규칙처럼 꼭 반드시 와야 되는 것처럼 어, 이게 행위자가 먼저 꼭 나와야 되고 그 다음 동작이 꼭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대상이 반드시 나와야 되고 상황정보가 반드시 나와야 되고 규칙처럼 또 이렇게 막 암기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네, 또 있습니다. 근데 영어를 그런 식으로 공부해왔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꼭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영어의 정보가 나열되는 방식은 이런 방식을 취하고 있긴 하나 이것이 꼭 규칙처럼 반드시 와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하는 화자가 필요한 만큼 정보를 그냥 나열을 합니다. 그럼 읽는 사람은 그 정보가 나열되어 있는 것을 그냥 순서대로 받아들이면서 머릿속에 그림을 구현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실제로 예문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볼게요. 스티브, 맨 처음에 처음에 딱 스티브 등장하면요, 행위자잖아요. 주인공이잖아요. 그냥 스티브를 머릿속에 딱 띄워온 다음에 그 다음 동작 정보가 나와줘요. goes. 어, 간대요. 그럼 가는 걸로 이렇게 딱 그림을 변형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to a house 면은 어, 여기로 가는구나, 집으로 가는구나. 이 그림을, 자, 글자를 보면서 그림을 싹 만들어 나가면 된다는 것이죠. 자, 근데 행위자 다음에요, 동작 다음에 이번에 대상이 안 나왔어요. 자, 근데 보세요. 이게 학교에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대상이 안 나온 이유는 어, go라는 단어가 자동사기 때문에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지고 오지만 자동사는 목적어를 가지고 오지 않기 때문에 목적어, 대상이 나오지 않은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자, 근데 그 설명이 뭐 자동사니 타동사니 막 구분을 하면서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그 설명이 뭐 맞는 말일지는 몰라도 사실 특별히 뭐 읽을 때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이거 읽으면서 스티브 goes 나올 때 어, go는 자동사다 라고 생각하면서 읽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아, 행위자로부터 출발해가지고 그냥 정보가 나열되는구나 라는 어떤 그 방향성만 알고 있고 그 중에서도 그냥 필요한 정보들만 나열되어 있으니까 나와 있는 정보들만 그냥 의미 파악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순서대로 의미를 파악을 하면요. 동사가 얘가 자동사니 타동사니 뭐 생각할 거 없이 의미 파악 그냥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림이 그려지게 되거든요. 그게 올바른 방식이에요. 행위자, 동작, 대상, 상황 정보가 꼭 나와야 된다가 아니라 아, 기본적으로 행위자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정보가 나열되는 건 기본이긴 한데 어쨌든 그 중에서도 필요한 정보만 나열된다. 자동사, 타동사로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필요한 정보만 나열되니까 그냥 정보가 나열된 거에 따라 가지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라는 그런 관점에서 이해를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자동사, 타동사 구분하는 게 의미가 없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읽으면서 자동사다, 타동사다라고 생각하면서 읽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요. 또 웬만한 단어들은 자동사가 되기도 하면서 동시에 타동사가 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자, 이런 문장 볼게요. 스티브 등장했어요. 자, 머릿속에 스티브 띄우세요. 스티브가 자, walks 동작 나왔네요. 걷는데요. 자, 걷는데 his dog 나왔어요. 자, 어? 어? 이거 이거 읽으면서 자동사니 타동사니 생각을 안, 안 합니다. 그냥 그냥 보세요. 스티브가 walk이라는 동작을 했는데 동작의 대상이 나왔어요. 이 동작이 향하는, 이 동작이 일어나는 대상이 나왔어요. walk, 걷다? 걷는 대상이 그의 개야. 걷는데 대상이 그의 개니까 아, 개를 산책시켰습니다 라는 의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죠. 자, 이거를요 보면서 자, walk는 자동사로 걷다, 타동사로는 산책시키다, 배웅하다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다 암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암기해야 된다면은 아, 이런 쉬운 문장도 읽으면서 어, walk이 산책시키다라는 의미를 모르고 있으면은 이 문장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의미 그대로 넣으면서 대신에 자, 알고 있는 의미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무슨 자동사, 타동사 구분할 게 아니라 자, 스티브가 등장을 했고요. 동작, walk 이름 의미 다 알잖아요. 걷다, 걷다의 의미인데 어, 그 다음 대상 나왔으면 대상을 걷게 한 거니까 아, 강아지를 산책시켰다는 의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죠. 자, 즉 뭡니까? 이거를 읽을 때 동사가 자동사니 타동사니 구분할 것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의미에 충실하면서 어순을 생각을 하면서 그냥 읽어나가면은 이 글자가 그림으로 구현되죠. 그것이 영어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다, 다른 문장 볼게요. 스티브가 스티브 등장시켰어요. 이번에 동작합니다. 동작 helps, 도와준대요. 도와주는데 이 도와주는 대상이 Peter, 어, 피터라는 사람이네요. 등장했어요. 근데 안 끝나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요. To clean a room. 자, 스티브가 돕는데 피터가 이렇게 clean a room, 청소하도록 도왔습니다. 보세요. 순서대로 의미 파악하면 스티브가 도와서 피터가 청소하도록 도왔다라고 의미가 그냥 파악이 되죠. 그러면 이걸 보고 이 그림이 자연스럽게 그려지죠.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영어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란 겁니다. 자, 영어는 그림에서 시작됐다. 그림이 글자가 됐을 뿐이니까 반대로 글자를 그림으로 구현해내면 된다는 거죠. 근데 학교에서 이런 문장 배우면요, 또 어떻게 배우냐면, 자, to 나왔다. to부정사야. to부정사는 의 용법이 있지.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 있는데 여기서 무슨 용법이냐면은 어 이게 무슨 용법이지? 아, 여기에서는 이게 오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오형식. 자, help 같은 경우는 준사역 동사기 때문에 clean to부정사 쓸 수도 있고 원형 부정사가 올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보세요. 막 뭐 준사역 동사, 뭐, 뭐 원형 부정사, 막 to부정사의 용법 엄청 막 어려워지잖아요. 벌써부터 용어들이 막 튀어나오면서. 근데 중요한 거는 동사가 무슨 뭐 준사역 동사니 뭐니 막 이렇게 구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다고요? 행위자로부터 출발해가지고 그냥 순차적으로 의미를 조립, 조립, 조립해서 머릿속에 구현해 나가는 것이 그게 중요한 겁니다. 물론 이것이 to가 뭐 빠질 수도 있다, 뭐 이게 뭐 이걸 원형 부정사라고 한다, 이런 부분들 앞으로 나올 Basic Point 다루긴 다룰 겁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긴 하나 기본적으로 전제는 뭐다? 행위자로부터 출발해가지고 동작 대상 다음에 정보가 연결될 때 이 정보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면서 머릿속에 이걸 구현을 따닥 해내는 것이 그게 먼저라는 거죠. 그게 되면은 그게 된 상태에서 무슨 준사역 동사니 원형 부정사니 to부정사니가 얘기가 돼야지, 의미를 파악하고 났을 때 그 다음에 뭔가 그 다음 문법 기능들을 이렇게 익혀나가야지, 그래야지 제대로 기억나고 오래 기억 남게 됩니다. 자, 이걸 보고 이렇게 구현이 되는 것이, 그게 구현이 먼저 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 자, 또 이런 문장 볼게요. 스티브, 스티브 등장시켜요. 동작합니다. gives, 줬대요. 근데 뭘 줬냐면요, 대상이 책을 줬다네요. A book. 책. 어, 그랬어. 자, 근데 책을 누구한테 줬대요? To Peter. 피터한테 줬다네요. 자, 이거 보면은요, 이거 구현 되시죠? 자, 좋아요. 그럼 된 겁니다. 자, 뭐 근데 이거를 학교에서는 배울 때, 자, 스티브가 있고, 어, 어, 이것이 give란 동사는 자, 책이랑 피터 이 둘이 있지. 이거를 이런 식으로 나열할 수도 있어. 스티브 gives Peter a book 이런 식으로 나열할 수도 있어. 자, 그래서 이거를 사역 이거를 사형식이라고 하고 이것을 삼형식이라고 해. 그리고 이렇게 사형식으로 만들 수 있는 동사를 수여 동사라고 하고, 수여 동사 사형식 뭐, 뭐 문장의 어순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순으로 나와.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이런, 자, 여러분 기억은 안 난다고 하더라도 학교에서 이런 식으로 배웠던 뭐 수여 동사니 뭐 사형식이니 했던 기억, 그런 말들이 있었다는 건 기억나시죠? 자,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무슨 삼형식을 사형식으로 바꿔보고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꿔보고 막 하면서 학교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막 배우는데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뭐라고요? 행위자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써있는 대로 읽어보고 그 다음에 이걸 그러면서 이게 머릿속에 구현이 되는 것. 그게 일단 중요합니다. 자, 이거 보면서 아까 구현됐죠? 그럼 이 밑에 거 볼까요? 스티브가요, give 줬는데 Peter a book. 어, 가만 가만. 행위자 다음에 동작 다음에 대상이 나온다는데 어, 이거 대상이 두 개가 나왔는데요? 자, 이거 조금 설명하긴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대상이란 말에는요, 방향성 정보가 포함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누, 뭐, 어떤 대상을 때려요. 때릴 때 이 대상을 향해 가지고 이 방향을 간 다음에 톡 때리죠. 혹은 얘를 잡아요. 이 방향으로 가서 잡죠. 기본적으로 대상이라는 거 안에는 방향성 정보도 담겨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그 방향성 정보를 분리해서 써줄 때도 있습니다. 자, 근데 그렇게 방향성 정보를 분리해서 써줄 때 방향성 정보를 먼저 써줘요. 자, 근데 이것도요, 이거 규칙이 아니에요. 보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를 뭐, 뭐 던지려고 해. 던지는 동작을 하려고 해. 그러면 내가 방향을 잡고, 음, 저 방향으로 던지죠. 혹은 쟤를 때리려고 해. 그럼 방향 잡고 쟤를 때려야지. 보세요. 뭔가 동작이라는 속성 자체가 방향을 먼저 잡고 움직이는 것이 그게 그냥 논리적으로, 이미지적으로 타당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방향성 정보를 표시할 때는 방향성 정보가 먼저 나와주고요. 그 다음에 동작의 대상이 나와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티브가요, give 나오면요, 수여 동사다, 무슨 뭐 사형식 동사 생각할 필요 없이 의미에 집중하세요. give 뭐예요? 다 알잖아요. 주다예요. 스티브가 주는 동작을 했는데 Peter a book, 어, 피터 방향을 일단 잡아주고 피터 방향에 책을 줬다라고 그냥 읽어나가면 그 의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된 거예요. 자, 물론 약간의 예외가 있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대상 자체에는 방향성 정보도 담겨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방향성 정보도 표시해 줄 수 있다. 그럼 그러면 그냥 방향성 먼저 표시해 주고 그냥 그게 이미지적으로 타당하니까 방향성 먼저 대상 나와주고 그다음 동작의 대상 나오는 것이 어떤 어순이더라는 거는 알아두면 좋긴 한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걸 읽고 이게 구현이 되면은 되는 겁니다. 얘가 서로 간에 이렇게 왔다 갔다 바뀌는 거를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건 그냥 써 있으면 이렇게 써 있으면 이렇게 읽고요. 이렇게 써 있으면 이렇게 그냥 어색하지 않게 그렇게 이 그림을 구현해낼 수 있으면 그러면 되는 거라고요. 자, 그리고 이왕 얘기 나온 김에 한 번, 한 가지 조금 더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얘랑 얘랑은 그러니까 사실은 의미 동일해요. 이거 읽으면 이 그림 그냥 구현되죠. 의미는 동일한데 위랑 아래는 뭐 얘가 삼형식이고 얘가 사형식이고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요. 이 문장은요. 이 밑에 있는 문장은 그냥 평범하게 나열된 겁니다. 스티브가 줬고 방향 피터 방향에 책 줬다. 평범하게 나열된 문장인데요. 위에는 약간 다른 게 뭐가 있냐면 to가 쓰여져 있어요. 한마디로 방향성을 정보를 눈에 보이게 써줬어요. 즉 이건 어떤 뉘앙스가 살짝 녹아 얘랑 비교했을 때 어떤 뉘앙스가 되냐면요. 얘한테 준 것도 아니고 얘한테 준 것도 아니고 to Peter, 피터에게 줬어. 방향이 누구한테 줬는지 명확하게 써줬잖아요. 이게 약간 이 문장에서 비해서는 약간 더 강조해주는. 자, 근데 그것도 암기할 게 아닙니다. 왜? 왜 강조가 돼요? 써놨으니까 강조가 되죠. 눈에 보이잖아. 이런 방향성 안 보이는데 눈에 보이잖아. 그쵸? 그렇게 써놨기 때문에 그게 약간 강조가 되는 뉘앙스 정도만 살짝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쨌든 둘이 뭐 별 의미 차이 없습니다. 이건 이거대로 읽으면서 그대로 이게 그림이 구현되고 이건 이거대로 읽으면서 이 그림 구현되면은 그럼 제대로 되는 거예요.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영어 문장의 어순은 어떻, 어떻다? 행위자로부터 출발해가지고 그냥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이 돼요. 그래서 행위자로부터 출발해서 어, 동작, 대상, 상황 정보 순으로 나열되는 게 일반적인데 꼭 반드시 그래야 된다라는 건 아니고 행위자로부터 출발하는 건 맞는데 그냥 필요한 정도로 그냥 정보가 나열돼 있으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다? 그냥 행위자 잘 잡고 나열된 정보를 써 있는 그대로 싹싹 넣으면서 그림을 구현해내면 된다. Steve goes to a house. Steve walks his dog. Steve helps Peter to clean a room. Steve gives a book to Peter. Steve gives Peter a book. 자, 나왔을 때, 자, 이 문장을 봤을 때 아까 그림이 자연스럽게 구현이 되면은 그러면 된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학교에서는 자동사니, 타동사니, 사역동사니, 수여동사니, 동사를 엄청나게 구분하면서 막 이렇게 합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동사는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의미에 충실하라. 행위자 잘 잡고 동사, 동작 나왔으면 동작 의미에 충실해가지고 순서대로 그냥 조립을 해나가면 된다. 어차피 어순은 요렇게 나열되어 있는데 필요한 만큼 나열되어 있으니까 그걸 행위자 잘 잡고 순차적으로 네, 필요한 정보들 넣어, 넣어가면서 그 그림을 머릿속에 구현해내면 된다라는 게 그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동사 어렵게 생각하고 막 구분하고 하지 마세요. 뭐에? 의미에 충실하면서 머릿속에 그냥 행위자 동작으로 네, 머릿속에 그 장면을 구현해내면 된다는 게 그게 오늘의 핵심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여기까지 마치는 걸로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